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백봉인데요. 사이즈 조금 큰 거는 다 팔고 있다가 물건이 모자라 가지고 지금 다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커서 백봉 다시 출고시키네요. 백봉 요즘 물 많이 주셔도 되고요. 색깔은 핑크색으로 물들고 살구색, 핑크색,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이제 추워지면은 완전 빨간색으로 물드는 아이들. 근데 이제 핑크색으로 도를 때가 제일로 이뻐요. 물은 많이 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물건을 많이는 못 만들고 요 정도 빼니 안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와서 골라가시면 되고요. 백봉 저희 농장에서 천 원씩 파시는 거 아시죠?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골든 글로우. 이제 색깔이 막 나오기 시작하죠. 골든 노랑색. 요거는 형광색하고 노랑색하고 이렇게 섞어서 크는 아이들인데 나이 먹으면 완전히 형광색으로 변하거든요. 노랑색으로도 변하지만, 그래서 얘네들은 지금부터 물 많이 주셔도 됩니다. 이거 겨울에 잘 얼지도 않고 괜찮아요. 골든 글로우 오래되면 될수록 색깔이 굉장히 이뻐지는 아이들. 골든 글로우. 얘네들은 벌레도 잘 안 타요. 골든 글로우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부용. 지금 꽃이 거의 이제 활착이 돼서 이제 꽃이 많이 피었다가 이렇게 지는 상태고요. 요거는 일 년에 물 한두 번만 줘도 잘 안 죽는 아이들이거든요. 부용. 근데 지금 꽃 피는 애들 말고 이게 지금 이제 활착이 다 돼 있어서요. 이제 부용들. 요거는 아직 꽃이 이제 안 핀 아이들만 이렇게 이제 양이 밥도 많고 양도 많고 그러네요. 부용들이 물들면 아주 빨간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이니까 좀 사이즈가 크고 어, 양도 좀 많고 그러니까 요것도 한번 심어 보시면 되게 이뻐요. 부용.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은월. 은월인데요. 얘는 그 껍질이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털같이 포송포송 쌓여 있는 아이들인데 그 털은 아니고요. 솜같이 이렇게 싸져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은 그 햇빛에도 강한 아이들인데 색깔이 그 밝게 나오는 아이들이라 이름이 은월, 은월이라고 하는 아이들이네요. 요것도 키워보시면 괜찮고요. 은월.
추위에 굉장히 강한 아이들 황금 세덤. 지금은 노란색이 이렇게 발산이 되는데 완전히는 안 됐고요. 이제 되기 시작하거든요. 조금 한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완전히 노래질 것 같아요. 황금 세덤, 황금 세덤. 흑사. 이 앞전에 좀 꺼내 드리려고 그랬는데 못 꺼내 드려 가지고 다시 내일 아침에 출고를 시킬게요. 흑사. 이 아이들은 밤색으로 변하는 아이들인데 흑사라고 해서 이렇게 까만 색깔은 아니고 진밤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어떻게 물이 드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데 색깔이 굉장히 이뻐요. 흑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물 들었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파랑색으로 있다가요. 이게 이제 색깔이 조금만 있으면 다 이 색으로 물도는 아이들인데 색깔이 참 이쁩니다. 이것도 흑사. 지금 보이는 아이는 천탑. 이거 참 구하기 힘들었었는데 제가 좀, 좀 늘려놓으라고 했더니 이만큼 늘려놨네요. 이만큼 늘려놨는데 좋은 거는 얼마 안 될 것 같아요. 천탑. 여기 물들면은 빨갛게 이렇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어, 생각보다 많이 이쁘고요. 꽃은 하얀색으로 피는데 괜찮습니다. 이것도 키우기가. 이것도 이제 추위에 강한 아이들인데 어, 지금은 초록초록하죠. 근데 조금만 계셔 보면은 진붉은색, 진빨강이라고 하죠. 되게 빨간해지는 아이들. 지금은 조금 노릿노릿한데요. 조금만 계셔보세요. 진짜 이쁩니다. 이거 천탑. 꽃도 참 이쁘게 많이 피는 아이들이고. 천탑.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청페페인데요. 이게 좀 흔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 흔하게 지금 안 나오고 제가 좀 갖고 가야만 이 물건을 좀 볼 수 있는 아이들이죠. 일반 매장에서는 좀 잘 안 파는 아이들인데 요게 지금 무늬가 참 이쁘고요. 녹색으로 이렇게 드는데 요것도 이제 햇빛을 보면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근데 요 밥풀튀기 같이 생겨 가지고 되게 이뻐요. 요것도 요것도 추위에 좀 강한 아이들인데 여름에도 좀 강한 아이들이고요. 요것도 키워보시면 괜찮아요. 요거 좀 제가 어쩌다 한 번씩 갖고 가는데 사이즈가 작으면 안 갖고 가는데 좀 크면은 갖고 가서 이렇게 좀 나눠드리고 하는데요. 키워보실 만합니다. 이것도 녹 저기 청페페. 요것도 저희 농장에서 천 원씩 판매하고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피델리오. 피델리오인데요. 이거 비싼 거 아시죠? 저희 농장에서 엄청 싸게 파는데, 요거는 어, 한엽으로 이렇게 도는 아이들인데요. 색깔들이 굉장히 이쁘거든요. 아주 붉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인터넷 쳐보시면 알겠지만 색깔들이 굉장히 이쁘고 연꽃식으로 이렇게 크는 아이거든요. 색깔들이 굉장히 이쁜 아이들이고 빨갛게 물드는 아이들인데, 지금 저희가 농장에서 요거 지금 매장가로 지금 굉장히 비싼 아이들 저희가 농장에서 이번에 약속한 대로 만 이천 원씩 해서 드렸어요. 요거 또 많이 좀 갖다 놨으니까 저렴하게 구입하시라고 좀 많이 갖고 가네요. 피델리오 한엽들 한번 키워보세요. 이것도 되게 이쁩니다. 피델리오. 소송록 보이시죠? 이거 완전 묵은둥이들, 완전 묵은둥이들 소나무 같이 생겨가지고 이걸 소송록이라고 하는 건데, 얘네들도 햇빛을 보면 좀 색깔이 물이 들어요. 빨갛게요. 근데 물이 안 들어도 분재식으로 심으시면은 되게 이뻐요. 이 소송록들이. 완전 묵은둥이들 사이즈 비싼 아이들인데요. 요것도 저희가 농장에서 천 원씩 해서 드릴게요. 어린아이들 아니고 묵은둥이들입니다. 이번에는 소송록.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패러독스 군생, 철화, 금 여러가지가 다 섞였거든요. 얘네들은 물이 들면은 완전히 빨간색인데 지금도 지금 빨갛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잖아요. 얘네들도 추위에 굉장히 강한 아이들이고요. 색깔은 무지하게 이쁜 아이들, 진짜 이쁜 아이들이고 고급 물건들인데 요것도 합식해 놓으시면 진짜 이쁘거든요. 패러독스 군생들도 저희가 농장에서 천 원씩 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고 있는 아이들은 소인제 금, 이거 비싼 거 아시죠? 사이즈 지금 화면상으로는 작게 보이는데 와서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굉장히 큰 건 아니고 사이즈가 많이 크고요. 지금 매장가로는 만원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이즈로. 근데 저희가 농장에서 지금 드리고 있는 아이는 사이즈가 큰 아이들 육천 원씩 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것도 많이 갖고 가서 키우시면 되게 이쁠 거예요. 소인제 금들 많이는 없습니다. 소인제 금 한 삼사백 개 정도 빼니 없으니까 또 와서 골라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너무 바빠서 사진을 많이 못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내일 아침에 와서 보시면 대품들도 많이 있고요. 소품 천원짜리들도 굉장히 많이 가 있으니까 와서 많이들 골라가세요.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 내일 또 많이들 오세요. 감사합니다.